이 아침에 우리 함께 말씀 봅니다. 전도서 3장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전도서 3장 1절로 8절입니다. 전도서 3장 1절로 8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짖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아멘. 우리 신자의 삶 가운데 보면은 이 때와 기한이 아주 중요합니다. 또 우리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사역과 섭리를 행하실 때에 모든 일을 때와 그 순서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비록 사람이 부정하고 인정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하시는 그 섭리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그 때와 기한에 따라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에서부터 시작해서 우리 교회적으로 또 나라적으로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도 하나님의 그 때에 따라서 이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은 사람들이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인정을 해야 되고요, 순종을 해야 되는데 순종을 안 해요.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설사 인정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실 일은 그 순서에 따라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전도서 3장 1절로 8절까지 말씀이 그 얘기를 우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어떤 때에 따라서 일하려고 하는 것을 잘 캐치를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잘 캐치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기도 생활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영이 깨어 있고요, 여러분 속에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는 사람은 알아요. 아, 지금이 이러할 때구나. 지금이 우리 가정적으로 이런 일을 해야 될 때구나. 또 교회적으로도 마찬가지고요. 또 국가적으로도 아, 이러한 때구나. 거기에 걸맞는 기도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영이 죽어 있고 뭐 하나님 무슨 말씀하시는지 깨닫지도 못하고 주의 종을 통해서 전해지는 메시지를 듣고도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냥 그게 사람의 생각으로 뭐 지나가 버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안타까워하세요.
말씀 전할 때마다 느껴집니다. 저는 가슴으로. 그렇게 하나님 안타까워하면서 저희 입을 통해서 선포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 이 메시지가 나에게 주는 메시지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이 메시지가 우리 교회에 주는 메시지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 안 하면 결국은 나중에 가서 하나님 왜 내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라고 원망만 하는 거예요. 오늘 그 얘기를 1절부터 8절까지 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만 대표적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예, 아멘. 이 말은 뭐냐면은 하나님은 사람은 즉흥적으로 행동을 할 수도 있고요, 즉흥적으로 결정을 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은 당신의 정해놓으신 섭리에 따라서 모든 일을 계획적이고 체계적이고 공의적이고 정의롭고 합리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1절에 보시면은 범사라는 말씀이 나오죠. 이 범사라는 말씀은 뭐냐면은 우리 사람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부분입니다. 특히 하나님은 정해진 시간의 절차에 따라서 이 일들을 행하시는데요. 실제적으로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행하는 것 같은데 모든 부분은 이 범사라는 말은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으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거죠. 예를 들면 여러분이 건강한 것도요, 여러분이 아픈 것도 어쩌면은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질병을 주시는 건 아니지만은 그거 역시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단적인 예를 우리가 누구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까? 욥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사탄이 욥을 시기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사탄이 욥을 좀 시험하게 해달라고, 욥의 재산을 다 날려버리면 분명히 하나님을 부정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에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습니까? 욥의 재산을 하루아침에 다 뺏어갔습니다. 그런데도 욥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어요. 또 다시 한번 사탄이 하나님께 나와서 뭐라 합니까? 그의 몸에 질병을 주면은 분명히 하나님을 저주할 것입니다. 좋다. 네가 질병은 주지만은 그의 목숨은 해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셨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 질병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요거예요, 요거.
그래서 우리는 그 세세한 내용을 예를 들어서 세세한 내용을 본문 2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씩 하나 짚어보겠습니다. 2절의 말씀은 뭐냐 하면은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이 말은 뭐냐 하면은 사람이든지 심지어 식물조차도 태어나고 죽는 일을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특히 보면 뒤에 보면은 심고 뽑는다는 말은 뭐냐면은 한 나라의 회복과 멸망을 비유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3절을 보십시오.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다 그러죠. 요거는 전쟁이나 질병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비록 하나님이 택한 자에게 나쁜 것을 주는 분은 절대 아닙니다만은 그 역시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4절에 보면은 울 때와 웃을 때가 있고 슬퍼할 때와 춤출 때가 있다라고 얘기하죠. 이거는 우리 인간의 감정입니다. 희노애락을 누리는 인간의 감정인데 여러분의 감정조차도 사실은 하나님이 간섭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5절에 보시면은 안을 때와 남녀가 애정관계를 얘기하는데요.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둔다는 말이 바로 남녀 간의 애정관계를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심지어 사람이 사랑하고 미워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내 마음이 내 생각이 내 마음대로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그 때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사탄이 사람의 마음을 충동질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사람의 마음을 충동질해서 나쁜 짓을 범하게 하고, 가룟 유다의 마음에 사탄이 들어가서 그 역시도 사탄이 그 가룟 유다의 마음을 충동질하는 거거든요. 충동질해서 예수님을 팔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7절에 보시면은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요거는 심한 슬픔을 상징합니다. 이 당시 유대의 사람들이 이 슬픔을 당할 때에는 막 옷을 찢고 그러거든요. 옷을 찢기도 하고 때로는 배를 동여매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앉아있기도 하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왔잖아요. 니느웨 사람들에게 요나가 멸망할 것이라고 얘기했을 때에 배를 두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8절에 보십시오. 마지막 8절에 보시면은 전쟁과 평화를 상징하는 내용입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고 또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다. 그렇게 모든 이 가장 개인적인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국가적인 일까지, 심지어 세계적인 일까지 하나님이 간섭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바로 그 얘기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을 읽고 그러면은 전도자가 사람에게는 정해진 운명이 있다는 말인가, 팔자라는 게 있다는 말인가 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정해져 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을 가진 자들은, 믿음을 가진 자들은 얼마든지 여러분들의 믿음 안에서 여러분의 삶을 개척할 수가 있습니다. 단적인 예를 히스기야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보내서 죽을 것이라고, 이사야를 보내서 히스기야에게 죽을 것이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하나님 명령을 내렸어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벽을 돌아보고 하나님, 제가 잘못한 것도 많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만 기억해 달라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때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돌이켰지 않습니까? 맞아, 요거요. 신앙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가 있습니다. 당장 오늘 나를 죽이게 하겠다고 결단을 했다 할지라도 그 얘기를 듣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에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얼마든지 복음 안에서 여러분 운명이 아닙니다. 얼마든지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을 개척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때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요거예요. 하나님과 동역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왜 안 들어주시는지 아십니까? 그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과 동역하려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럽니다. 욕심으로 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필요 없는 것을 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 여러분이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몸된 교회를 위한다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기도하실 때 지혜롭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물질이 필요합니까? 건강이 필요합니까? 그때의 지혜로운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물질을 주세요. 건강을 주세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다 필요한 거지 않습니까? 그 대신에 제가 주신 건강과 물질을 가지고 진짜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때에 따라서 시기적절하게 여러분 개인적인 삶을 통해서, 교회적인 삶을 통해서, 국가적인 삶을 통해서 신호를 보내주십니다. 사인을 보내주세요. 때가 되었다, 이제 준비해라. 때가 되었다, 정리해라. 때가 되었다, 기도해라.
때가 되었다, 엎드리라. 이런 신호를, 크고 작은 신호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지금도요. 그런데 왜 사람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든지 또는 무시하는지 아십니까? 사람의 욕심 때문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어떠한 일을 줄 때에 다 사인을 줬어요. 그때에 그 사인을 보고 순종할 줄 알아야 됩니다. 교만 때문에 하나님의 사인을 무시해버립니다. 특히 그 흘러가는 상황을 인정하지 않으려 해요. 특히 믿는 자들도. 그래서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떠한 변화가 생기든 간에 그런 변화가 올 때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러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저의 생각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신앙이 있고 없고 사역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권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여러분 삶 가운데 틀림없이 하나님 사인을 줬어요. 근데 그 사인을 내 좋은 대로만 해석을 해버립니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어떠한 상황이든 간에 하나님 기준으로 그것을 분석을 해야 되고요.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 했는데 그 지혜가 여러분 분별할 수 있는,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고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잘 알 수 있는 듣는 마음입니다. 백성의 마음을 헤아리는 마음이요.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마음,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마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지혜로운 자예요. 그런데 무식하게 계속해서 자기 뜻대로 밀고 나가죠. 욕심대로. 나중에는 결국 하나님 치시는 거예요. 목숨을 쳐버립니다. 안 그러면 자녀들의 삶을 가지고 쳐버려요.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 삶 가운데 정상적인 일이 아니고 이상한 일이 벌어지면은 그때는 진짜 여러분 죽었다라고 생각하고요, 납작 엎드려야 됩니다. 그때는 살려달라고 엎드려야 됩니다. 그런데도 기도 안 해요. 그런데도 기도 안 한다니까. 개인적으로는 여러분 엎드려야 되고요. 교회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이 기도할 때인데도 불구하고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제가 더 이상 차마 더 심한 말은 못하겠지만 지금은 여러분 기도할 때입니다. 진짜 이 밤마다 나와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편안하게 다리 뻗고 누워있으면 안 돼요. 교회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때와 신호를 잘 알아서 하나님의 섭리에 합당한 선택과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전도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모든 사소한 일에부터 나아가 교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때와 섭리에 따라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욕심과 교만과 불순종으로 어리석음으로 인정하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부정하고 있는 이 연약함을 어찌합니까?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로운 마음, 듣는 마음과 분별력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고 순종하며 또 거기에 걸맞는 믿음의 삶을, 기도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때를 또 돌아가는 상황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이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서문교회에 속한 주의 백성들 가운데 질병으로 고통과 아픔과 슬픔 가운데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능력으로 치유하시되 또 세상에 주어진 귀한 의술로 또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무거운 이 암이라는 질병 때문에 고통과 아픔 가운데 서 있는 우리 강형규 장로님을 기억해 주시고 또 이렇게 성도들의 기도를 요구하는 이 일에 또 A4 한 장에 걸맞는 또 사시한 내용들을 가지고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7월 달에 골수 채취가 되어야 되고요. 또 7월 6일 날 입원을 하셔야 되고 또 11일부터 17일까지 아버지 무균실에서 항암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 이것을 잘 치료받은 후에 7월 18일 날 이 골수 이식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건강이 회복되어서 남은 삶 하나님의 나라와 몸된 교회에 충성되어 섬길 수 있는 우리 장로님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질병과 그 뼈가 부러져서 또 안동병원에 입원해 있는 우리 권복이 권사님이 있습니다. 요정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빨리 뼈가 붙어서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외에도 주님 크고 작은 질병으로 아픔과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이제 오늘 이 이후로 하나님 치유해 주시고 회복되어서 우리 서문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하여서 하나님께 바르게 쓰임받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누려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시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축복해 주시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소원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성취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